아, 새누리당이죠. 장제원 의원. 예.
노승일 참고인, 그 방금 우리 손혜원 의원께서 우병우 증인 관련돼서 여쭤봤잖아요.
네네.
그 부분을 노승일 참고인이 지금 선서를 하시고 증인으로 전환해서 똑같은 답변을 좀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네네.
용기를 좀 내주시겠어요?
어려운 건 없습니다.
오케이. 잠시만 좀 꺼주세요. 꺼주시고, 그 지금 제가 우리 저 노승일 참고인을 증인으로 좀 채택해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선서 후에 좀 증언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위원장님 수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승일 참고인 증인대로 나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서, 선서 그거 좀 갖다 주세요.
예.
증인 선서.
자, 수석 전문위원은 노승일 참고인이 증인 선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증인 선서문 갖다 주도록 하십시오. 자,
빨리 좀 갖다 주세요.
어, 노승일 참고인 증인 선서를 받는 이유는 어, 국회가 국정조사를 실시함에 있어서 증인으로부터 양심에 따라 숨김없이 사실대로 증언하겠다는 서약을 받기 위함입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어, 선서한 증인이 허위의 진술을 할 때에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고발될 수 있음도 알려드립니다. 아, 또한 국회에서 증인으로 조사받은 자는 이 법에서 정한 처벌을 받는 외에 그 증언으로 인하여 어떠한 불이익한 처분도 받지 않는다고 규정되어 있음도 알려드립니다. 아, 즉 이 조항은 국회의 국정조사 과정에서 행한 증언 답변으로 인해서 다른 목적으로 불이익 처분을 받지 않게 되어 있으므로 진솔하게 증언하라는 취지입니다. 잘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어, 한편 형사소송법 제백사십팔 조의 규정에 의하여 자기나 그리고 친족관계에 있는 자가 형사소추 또는 공소제기를 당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발로가 염려가 있는 증언을 아울러 거부할 수 있음도 알려드립니다.
네.
어, 다음은 선서 방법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전문위원실 아직도 준비 안 됐습니까? 자,
양심에 따라 진실만을 말할 것을 선서합니다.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자, 빨리 갖다 주세요. 자, 노승일 증인 선서해 주십시오.
선서. 오늘 국정조사 청문회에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약 거짓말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노승일. 화끈하게 해주세요.
자, 국회 경호관은 노승일 어, 증인 좌석을 앞에 조여옥 증인 옆 좌석으로 이렇게 이동 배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머리 쓰다가 자승자박 되는 거로.
자, 장제원 의원 신문을 계속해 주십시오.
자, 노승일 증인. 방금 얘기했던 우병우 증인과 최순실과의 관계에 대해서 들은 바, 아는 바대로 진술해 주시겠습니까?
최순실과의 관계는 제가 들은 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좀, 좀 전에 그 손혜원 의원님의 질의에 대, 대, 그 대답했듯이 어, 차은택의, 차은택의 법적 조력자가 김기동이고 김기동을 소개시켜준 사람이 우병우 수석이라는 말은 들었습니다.
예, 예. 예, 말씀해 주시죠. 예. 그렇죠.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어, 고영태한테 들었습니다.
고영태로부터 차은택의 법적 조력자가 김기동인데 그 김기동을 소개시키는 사람이 우병우다.
네네. 네네. 네네.
그럼 다시 어.
그 고영태도 어, 이성한 미르재단 사무, 전, 전 사무총장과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그렇게 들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병우와 최순실은 잘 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병우 증인, 방금 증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이 안 됩니까? 말이 안 됩니까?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말이 안 됩니까?
예, 전혀
아니, 최순실과 모릅니까? 김기동을 차은택에게 소개시킨 적 있습니까?
모릅니다. 소개시켜 준 적 없습니다.
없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두 분 중에 한 분은 위증을 하는 겁니다.
예, 저는
노승일 씨가 증인이고 우병우 씨도 증인입니다.
차은택 씨든 김기동 씨든 여기서 불러서 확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김기동과 차은택을 다시 증인으로 신청하겠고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아들 출산 어디서 했습니까?
예, 순천향 병원에서 했습니다.
누구 주치의였습니까?
그 애를 받아준 분은 이임순 선생님입니다.
이임순 씨죠. 이임순 씨가 정유라 애를 받아준 거 아시죠?
언론에서 봤습니다.
그러면 이임순, 김장자 장모, 최순실 이 세 분은 친하게 지낸다는 걸 알고 있습니까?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이 아닙니까?
예.
그럼 김장자 장모와 최순실과 이임순이 모른다는 겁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이임순, 이임순 선생님만 아는 거죠.
이임순 씨는 김장자 장모를 잘 안다라고 증언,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흥 골프장에서
이임순 선생님이 아는 사람을 다 알 수는 없는 거죠, 그게.
그러면 이 사건이 터진 다음에 장모께 여쭤보지도 않았습니까? 최순실을 아냐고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자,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전혀 모른다고,
그럼 김장자 장모께서는 최순실을 전혀 모른다는 겁니까?
예.
골프도 안 쳤다는 겁니까?
골프도 안 쳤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최순실 차명소유회사 티알씨가 기흥 컨트리 클럽에 커피 원두를 판매하고 또 기흥 컨트리 클럽이 조앤룩 씨엔씨로부터 원두를 구입하고 이렇게 김장자 장모와 이, 이 최순실 간에 이렇게 기업 간의 거래도 합니다.
예.
그런데 어떻게 장모와 최순실이 모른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또 이임순이라는 사람이 중간에 있습니다. 이임순은 정유라, 최순실의 가족 주치입니다. 이 인간관계를 놓고 봤을 때 우병우 증인이 우리 국민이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겠습니까? 이 말이? 최순실을 모른다는 얘기가?
의원님, 일단 저는 최순실 모르고요. 지금 말씀하신 건 전부 우리 장모님 관계된 겁니다.
그러니까 장모님이 장모님과 관계가 됐는데 장모, 장, 아, 장모, 장모하고 최순실도 모른다면서요.
골프장, 골프장하고 뭐, 예. 그 장모께 제가 여쭤봤습니다.
그러니까 장모가 모른다 그랬어요?
전혀 모른다는 거죠, 예. 그리고 아까 차, 예.
이, 이, 이 부분은 분명히 제가 이거는 끝까지, 끝까지 추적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예.
그 다음에 김기춘 실장이 청문회 당시에 제가 속기록을 찾았습니다.
예. 예.
우병우가 민정수석이 된 배경에는 자신이 관여한 바 없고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자신에게 추천하여 자신은 대면 검증만 했다.
예. 예.
그런데 오늘 우병우 증인은 자신이 민정수석이 될 당시 당, 자신은 박근혜 대통령을 알지 못했고 김기춘 비서실장이 직접 추천한 걸로 알고 있다. 이렇게 증언했죠. 증언이 정면 배치됩니다.
의원님, 그거 지금 아니요. 민정비서관과 민정수석이 지금 혼동되신 것 같은데요. 예. 그건 한 구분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하세요. 아, 말씀하세요.
민정, 민정비서관 될 때는 제가 김기춘 실장님으로부터 뭐 일종의 면접 같은 걸 보면서 민정비서관이 될 생각이 있느냐, 그 자리를 수락할 생각이 있느냐, 이렇게 해서 제가 한다고 했고요. 그 다음 수석 되는 거는 그냥 승진한 거죠.
지금, 지금 우병우, 우병우 증인은, 우병우 증인은 굉장히 교묘합니다. 오전에 제가 저와 다 질의 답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뭐라 그랬냐면, 사월에 했던 김종 차관에 대한 내사 보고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뭐라 그러신 줄 알아요? 저는 사월에 민정비서관이 아닙니다. 라고 마치 김종 차관의 내사 사실을 보고받지 않는다는 식으로 애매모호하게 또 피해갑니다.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 사월 말에 조사된 내용을 오월 취임 이후 받, 보고받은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제서야 받았습니다.
그게 사실입니다.
저하고 게임합니까?
그게,
제가 사월 말에 김종 차관에 대한 내사 보고 받은 적이 있습니까? 라고 하면 보고받은 적이 있습니다. 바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때는 비서관이 아니니까요.
그런 식의 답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받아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랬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저 비서관이니까 홍경식 수석에 보고하고 홍경식 수석은 교문수석에 말해서 경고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김종 차관 내사 이후에 김종 차관이 어떻게 했다는 걸 분명히 알고 있는 겁니다. 알고 있죠? 경고했죠?
그렇게 조치했다고 아까 경고요?
경고했죠? 그런데 제가 경고했습니까? 다시 물어봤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속기록이 있습니다. 경고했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냥 비서관이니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최종 경고는 교문수석이 해야 되는 건데, 그까지 확인 안 해봤다는 얘기입니다.
제가요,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제가 경고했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속기록에. 왜 위증하십니까? 제가 문체부에 지금 알아봤습니다. 김종 차관이 이 일로 경고받은 적이 없답니다. 경고받은 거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민정수석이 교문수석한테 경고를 조치를 하라고 통보를 했고, 그러면 교문수석이 통보한 걸로 압니다.
통보를 했습니까?
그러면 교문수석이 직접 실제로 그러면 김종차관한테 경고했는지까지는, 그까지는 민정비서관으로서 확인하지 않았다는 말씀입니다. 그게.
확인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경고를 했습니다? 단정적으로 얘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지금 자, 나라 말씀하시는 게 전부 다 제 질문을 빼나가고 전부 다 지금 위증하고 있는 거예요.
민정, 당시 홍경식 수석께서 경고 조치를 한 걸로 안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차은택 관련돼 가지고 접촉이나 내사한 적 없다 그랬죠.
예.
케이티와 현대그룹, 포스코의 증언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민정수석실은 이미 문체부 산하 고위직 인사의 입김을 차은택이 행사하던 의혹에 관련해서 문체부를 통해 확인했다. 우병우 민정수석 관계자들은 아프리카 픽서스나 모스, 모스코스 등 차씨가 이끌던 회사의 대기업 및 정부 부처 일감 수주 문제에 대한 증언과 자료를 수집해 복수의 대기업에서 구체적 자료까지 확보한 것으로 알고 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차렸다라는 증언이 있습니다. 내사 안 했습니까?
저는 내, 내사나 감찰한 적 없습니다.
기업들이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까?
그 부분은 제가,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아닙니다.
예, 장제원 의원 보충 질의에서 어, 계속 밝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